어, 저희 지금 어, 의용소방대원도 정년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 이명숙 대원님이 올해 네. 정년을 맞이하셨어요. 어, 나포에서 그래도 많이 활동도 많이 해주시고 어, 성격도 좋으시고 그리고 아저씨도 같이 나포에서 건강을 하시면서 동네 분들하고도 굉장히 화합도 좋으시고 그래서 이명숙 대원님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퇴임합니다. 재밌었고 좋았는데 나이가 너무 거시기네요. <laughs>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 나 안 먹었는데 육십 대인데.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날씨 보셨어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내리고 날씨가 추워진다고 합니다. 내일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했어요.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첫눈을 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겨울을 향해 막바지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이 되고 있어요. 마지막 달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에게는 이 마지막이라는 게 어떤 느낌이실지, 오늘은 나포 마을공작소 보다티비에서 우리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시고 기쁨으로 떠나시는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명숙 여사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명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듣기에는 무슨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신다고 그렇게 전해드렸어요.
의용소방대 이제 나이가 돼갖고 마무리가 <laughs> 될 수 봐요.
네.
마무리가 조금 더 하기도 하면 괜찮은데 이제 마무리 한다고 해서 조금 서운하기도 해요.
네네. 아, 그래요?
하기는. 네.
그, 어, 근데 몇 살이신데요?
네. 네. 육십육이요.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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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젊을 수가. <laughs> 이렇게 젊은데 또 마무리 하신다니까 조금 안타깝고 서운하기도 하시겠어요.
네.
그죠?
네.
네, 의용소방대라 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저는 좀 생소해서요. 듣기만 했어요.
어.
소개를 좀 해줘 보세요. 의용소방대에서 어디 봉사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봉사는 해야지요.
네네네.
마을 회관에 가서 어른들 있는 데 가서 저기 우리가 우리 자체 돈으로 내 갖고 화장지 그 저기 마을 마을별로 사다 드리고 그리고 어, 어,
네네. 네네네네. 사다 드리고. 네네네. 네, 또 어르신들 좋아하시겠네요. 네, 또.
그리고 저기 가서 거기 가서는 뭐라 그럴까.
어, 코, 어, 아, 그, 소독봉사?
뭐라 응. 응, 소독도 하고 그 저것도 나눠주고.
어, 네네네. 음, 손소독제도 나눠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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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도 나눠주시고.
응, 나눠. 응, 응. 마, 마스크도 주고.
아, 예. 그런 일들을 하셨어요.
응.
네. 그렇게 의용소방대 일을 몇 년 동안 하셨죠? 어, 십여 년.
칠, 팔 년 됐어.
아, 그래요. 칠, 팔 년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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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칠, 팔 년 되셨는데, 칠, 팔 년 하시면서 어떤 감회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친해지기도 친해지셨고, 이어서 해오신 데에는 어떤 내가, 아, 이걸 계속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셨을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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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어떤 게 그렇게 하고 싶으셨어요?
그치. 봉사하니까 어른들도 만나고 이번 저기 그때 올 여름에는 너무 더워갖고 밭에나 논에 가갖고 그 봉사하면서 물도 갖다 그 저기 주고 좀 쉬었다가 일하시라고 하고.
예. 그렇죠. 어, 네. 네네.
응. 그리고 응, 이번 응, 너무 너무 더워.
맞아요, 맞아요. 막 올해 너무 더웠는데 얼마나 고맙겠어요. 생각만 해도 고맙겠네. 뜨뜻 더워갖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는데 냉수 한 탁 갖다 주면 얼마나 <laughs> 기분이 좋아요.
응, 응, 응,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일이 있다거나 활동하시면서 아, 나는 이건 정말 내가 그때 잘했다고 생각해 라는 그런 일들이 있을까요?
응. 이 우리 옆 동네 불났을 때 다 막 직접 가서 뭐, 뭐 물도 갖다 주고 그 사람들 나오라고 가서 인도도 하고.
오, 네네. 네네. 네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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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화활동도 하시고 그다음에 안전활동도 하시고.
아유, 그래서 그때가 진짜 보람됐어요.
아,
예,
그렇죠. 제대로 된 의용소방대 일을 하셨어요. 그렇죠.
예, 옆, 예, 안전하게 지내고.
네네네. 그래서 안전하게 진행가 됐나요? 어이구, 박수 한번 쳐줍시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그러셨구나. 네, 맞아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을 텐데 진짜로 불에 맞닥뜨려가지고 그런 활동을 하시니까 더 마음이 뿌듯하셨던 듯 싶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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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멋있습니다. 아, 알기로 의용봉사대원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만 스무 명 정도, 열, 예, 열아홉 명.
몇 명 정도 되나요? 아, 스무 명 정도 돼요.
예.
네네네. 그러면 제일 언니셨나요?
음, 아, 둘이, 예, 두, 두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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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아, 이번에 두 분이 이제 은퇴하시는군요. 아, 어, 얘기만 들어도 즐겁고 재밌고 또 사랑이 넘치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고맙다고.
네, 네, 고맙다고.
예, 예.
네, 동생들이 많이 아쉽다고 하죠? 어떤 얘기 들으셨어요? 언니 안 갔으면 좋겠어, 그래요?
아직, 아직, 예, 아니, 우리 옆집 거시기 정수가 언니, 이제 가면 나 혼자 다니면 어떡하냐 그러거든요.
네. 네.
정수가 같이 다녔거든, 정수.
아, 마음이, 그러니까 그동안 그렇게 끈끈하셔서 마음이 좀 서운해요.
응, 응, 같이 다녔는데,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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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면 이런 내가, 그러니까 그 활동 말고도 집에서는 살림해야지, 또 농사는 농사대로 져야지 그러잖아요.
응, 응, 해야지. 그래서, 그래, 응, 응, 응,
그런데 이 활동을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랄까요? 내가 이걸 해야겠다. 원동력이 됐던 건 뭐가 됐을까요?
응.
어떤 마음?
신랑이 안 맞지 않고 그냥 가서 하라고 하고 태, 차 없으면 태다 주고 안 태다 주면은 그 저, 저기 하잖아.
음. 네네네네. 그렇죠.
예, 힘들고 가기 싫고.
그렇죠.
근데 태다 주고 온다니까 갖다 주고.
외조를 하셨네. 저희가 여기서 방송하면서 느낀 거는요, 이렇게 외부 활동을 하시는 여사님들이나 어머님들이 보면은 바깥분이 외조를 잘 하시나 봐요.
어, 어, 응, 응,
그러면은 막 자랑을 넘치게 하시더라고요.
응, 응.
<laughs> 어떤, 어떤 분이세요?
그냥 성실하지. 그냥.
아, 성실한 남자.
어, 어, 응, 응, 응.
네. 아, 자, 그러면 남편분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요?
집에서 농사 짓지 뭐.
아, 농사지시고.
어. 예, 같이 일해요. 건강원도 하고 버섯도 하고.
네.
어.
진짜 성실하시네. 네네. 취미생활로. 지금 저희 하는 이, 이거하고 비슷한 거를 한다고 제가 소문을 들었거든요.
어, 유튜브, 네, 유튜브.
유튜브. 아, 유튜브. 어, 정말 적지 않은 나이에 정말 시니어의 힘을 보여주시는 우리 아버님이 궁금해졌어요. 제가 아버님이라고 부르면 안 되죠? 우리 집 아저씨, 우리 집 아저씨, 형부 모시겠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아버님을 뵀어요. 네, 행사장에서 뵀어요.
예, 예,
그죠? 되게 많이, 제가 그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우리 아버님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네네네. 우리 여사님께서 의용소방대 하시고 이런저런 일들 하시는데 많이 외조도 해주시고 지원도 해주신다 들었습니다.
예,
아, 제가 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그 같이 청국장 사업도 하시잖아요. 그죠?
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청국장은 그 한 군산 그 농어촌 지원센터에서 그 지원을 받아가지고 예, 금년에 이제 첫 사업을 했는데, 청국장은 옛날부터 우리가 이제 참 그 콩을 발효시켜서 이렇게 먹는 음식으로서 그 단백질 공급원으로서도 아주 풍부한 그러한 그 작용을 하고 있는 콩이 에, 우리가 직접 생산한 콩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어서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국산콩으로요.
예, 예.
네네.
지금 요즘 젊은 신세대들이 청국장을 이제 기피하고, 그래서 좀 더 연구해서 지금은 이제 과거에는 그 청국장 하면 그 아주 인상이 아주 그 고약한 냄새 때문에 굉장히 기피했는데, 이제는 그런 기술도 좀 많이 개발되고 해서 냄새가 거의 없는 그러한 청국장으로 아주 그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에, 이 젊은 사람들도 좀 찾는 그러한 음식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네. 발꼬락네. <laughs> 발꼬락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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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멋있습니다. 마시로 양갱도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저희도 지금 유튜브 방송 중이잖아요. 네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 유튜브는 그 군산농업기술센터에서 한 삼 년 전에 그 라이브 커머스라고 그래서 이제 그 페이스북하고 유튜브하고 이제 같이 처음에는 페이스북만 하다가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동행해서 병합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라이브 커머스 진행은 해보셨는가요? 물건을 팔고, 아, 예, 예, 예.
예, 예. 그 아직은 지금은 이제 시작 단계라 예, 저희 집 건강원에서 이렇게 생산한 물건을 판매해보려고 <laughs> 시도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판매 쪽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제가 또 늦은 나이에 에, 또 약초에 대한 좀 공부를 해서 요즘은 그 약초에 대한 설명과 또 이제 건강식품에 대한 그러한 식품으로 이렇게 판매는 않고 이제 방송만 지금 하고 있고, 좀 이제 좀 더 있어서 좀 발전이 되면 저희 집에서 생산되는 각종 건강 음료, 건강즙도 이렇게 판매 방송도 할 계획입니다.
시작 단계라서. 응. 네. 네네. 네네. 어, 네네. 네네. 어, 예. 네네. 네네네. 네네네. 방송을. 네. 네네네네. 아, 좋습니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아이, 좋습니다. 멋있으시네요. 꿈을 가지고 계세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그 꿈 저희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멋있, 요새, 요새, 이제 막 겨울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때쯤에 뭐를 어떻게 해서 먹으면 좋, 좋은지 이제 소개를 좀 해줘 보시면 방송을 하셨으니까 그 컨텐츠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있습니까?
네, 좀 부끄럽습니다. 이제 참 그 건강원을 하면서 감기가 안 걸려야 되는데, 그게 의사도 감기 걸리고 뭐 암도 걸리고 그러잖아요.
네네. 네. 네. <laughs> 그럼요. <laughs>
근데 이제 본의 아니게 이렇게 감기가 와가지고 지금 이제 목소리도 좀 좋지 않은 상태가 좋지 않은데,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가을철에 이제 배 수확이 끝났고 또 생강 이런 것도 수확이 끝났는데, 겨울철 감기로서는 에, 배와 생강즙을 에, 이렇게 내서 마시게 되면 에, 생강의 그 매운맛, 생강의 매운맛이 몸을 그 발산시켜줘서 따뜻하게 해주고, 배의 그 <clears throat> 시원한 맛이 에, 감기를 예방과 치료에도 이렇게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어. 네네. 목에도 좋고. 네네네. 따뜻하게 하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도라지도 좋고, 도라지, 배, 생강 넣은 즙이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보다티비에게 연락주세요.
네. 음, 생각. 네.
<laughs> 보다티비에 연락주시면 저희가 우리 이렇게 능력이 있으신 우리 사장님과 우리 능력이 있으신 우리 언니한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 두 분 한 번씩 얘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네, 먼저 에, <clears throat> 앞으로는 그 많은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그리고 또 오래 살고 싶어하는 것은 뭐 누구나 다 바라는 희망사항일 겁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 예를 들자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내 몸에 맞고 병에 걸리지 않고 또 그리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춘 그러한 먹거리에도 신경을 쓰고, 에, 지금 현재 에, <clears throat> 제가 그 만드는 그러한 모든 음식들이 조금이라도 아니 좀 바란다면 커다란 도움이 되는 그런 바람에서 밥상을 연구하고 있는데, 감기에 좋은 밥상, 뭐 고혈압에 좋은 밥상, 또 당뇨에 좋은 밥상, 이런 식으로 그 연구를 해서 앞으로 밥상이, 흔히 밥이 보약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밥이 내 몸에 보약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쪽의 연구를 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에, 병이 난 후에
예. 고치는 게 아니라, 예.
고치는 것보다 예방 위주의 어떤 음식을 만들어서 병이 걸리지 않게 하는 그런 쪽으로 어, 신경을 쓸 작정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아유, 멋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언니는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시고 의용소방대를 떠나시는데, 의용소방대 떠나시고 난 이후에 이제 시간이 남으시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시간들에 어떻게, 어떻게 살고 어떻게 즐기고 또 어떻게 살아가면서 사실 건지 <laughs> 얘기 한번 해주실까요?
의용소방대 이제 또, 떠난 뒤 평소에 똑같이 집에서 살림하면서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집에서 이제 운동도 하면서 화도 안 내고 그냥 즐겁게 살아야 사람이 편하고 몸도 안 아프고 그러니까 그냥 매일같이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게 그런 생활해야죠, 나가면서.
네네네. 네네네. 네네. 자, 두 분 굉장히 아름답죠? 네, 우리 두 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마을공작소 보다티비 안녕!
고맙습니다.